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라이프올 포카바인더로 소중한 추억을 더욱 특별하게 간직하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14,900원에 만나보세요. 폴라로이드 사진들을 멋지게 정리하고 간직할 수 있는 기회. 4위입니다. 세련된 아이보리 햄치 60 포카 바인더 A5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폴라로이드 사진을 멋지게 보관할 수 있는 앨범으로 11% 할인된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오마이남친 미니 포토카드 바인더로 소중한 사진들을 깔끔하게 보관하세요. 심플한 블랙 화이트 디자인에 2,950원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나만의 소중한 추억을 간직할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폴라로이드 사진을 위한 완벽한 친구. 120장 수납 가능한 미니 포켓 앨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추억을 간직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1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추억을 간직하세요. 인스탁스 미니필름에 딱 맞는 마그네틱 액자 자석 10개 세트가 12,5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소중한 사진들을 냉장고에 예쁘게